어, 꿈꾸는 마리. 드리밍 메리.
꿈꾸는 마리.
음,
오프닝 화면이 참 이쁘네요.
음, 음악도 좋아. 어, 빙비리빙. 마리, 꿈속에선 네가 원하는 걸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마. 꿈을 통해서 넌 내 삶을 바꿀, 바꿀 수 있어.
오.
넌 그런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이런 거 뭐 있었는데?
꿈을 먹는 메리.
아니, 꿈, 꿈을 현실화시키는 그런 거 있었는데? 아, 잠깐. 아, 뭐 있었는데?
어,
그런 거 있었는데?
글쎄. 그냥 뭐 루시드 드림이나 인셉션 같은 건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 관련된 게 있었나?
아, 나, 아, 그래. 트럼프, 트럼프. 아, 그거 웹툰 있었어.
아, 아,
꿈을 현실로 바꿔주는 열쇠를 찾아. 그럼 온 세상이 널 위해 열리게 될 거야. 열쇠? 하지만 마리, 조심해. 너무 깊이 꿈속으로 빠져들면 다시는 못 깨어날 수도 있으니. 죽는 거잖아! 개 무섭네. 어, 꿈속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라디오 소리가 들릴 정도로 볼륨을 조절해주세요. Z, 확인, X, 취소, 방향키 이동, 저장, 타이틀 화면으로 돌아가기.
라디오? 그만 라디오 소리를 들으니까 불안한 예감이 들어서 잠깐.
오, 세이브. 아, 얘도 시프트로 그거네. 기묘한 그림이다. 기묘? 크고 푹신푹신한 침대야. 너무 귀여워.
이 그림은 기묘하다.
꽃병 속에 흰 꽃이 있습니다. 꽃잎 두 개가 떨어져 있습니다. 꽃을 가져갈까? 백합을 얻었다.
뭐?
백합?
아니, 마, 말고.
어, 어, 라디오 킨 건가 이거? 이 문은 잠겨있다.
아, 아마도?
침대 위에, 어, 뭐야! 라디오를 틀었더니 초콜릿이 생겼어. 먹어볼까? 응. 아! 안에 뭔가 딱딱한 게 있어. 금빛 이파리 열쇠를 얻었다. 뭐야!
뭐, 뭐지?
뭐야!
안에 딱딱한 게 있다고?
초콜릿을, 초콜릿을 먹었더니 안에 이파리가. 일단 세이브.
음, 근데 왜 하필 꽃잎 두 개지?
위에 이거 뭐였지? 꽃잎 이거 생겼어. 뭐라고 해? 꽃잎, 응.
아, 설마 이브 같은 건가?
설, 설마. 열쇠를 사용해서 문을 열어볼까? 응, 문이 열렸다.
꽃잎이 체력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어, 열쇠는 문에 그대로 꽂혀있다. 열쇠를 가져갈까? 어, 가져가야지.
응, 응.
금빛, 오, 이런 것도 있네. 세세하다. 아니, 이곳은 뭐죠?
와, 이쁘다, 근데.
크고 하얀 문이 있다. 안에서 누군가의 콧노래가 들려온다.
크고 파란 문이 있다. 안에서 뭔가 읽는 소리가 들려온다.
아, 얼마 만에, 어, 사이코 게임들 다 제치고서 정화 게임을 하냐, 이렇게.
<laughs> 오렌지색 큰 문이 있다. 안에서 누군가 웃는, 웃는 들려온다. 웃는?
웃는 소리겠지?
여긴 아무것도 없네. 문이다.
운이다.
못 나가?
운이다.
<laughs> 문이다.
운이다. 운인 거 보면 알아.
문이다.
거길 가란 말이야.
어, 어, 열린다.
어? 아, 거기가 열리는구나.
동상의 발에 무언가 새겨져 있다. 붉은 열매는 죽음의 유혹이다. 포디엄이다.
아, 뭔가 붉은 열매를 먹지 말라는 건가?
포디엄이다. 그런 것 같아. 동상의 발에 무언가 새겨져 있다. 금빛 열매는 승자의 상이다.
금빛 열매를 먹으라고? 아, 사과! 황금 사과!
어, 올. 오, 안녕, 마리. 응? 내가 너를 어떻게 알고 있느냐고? 바보. 너 내가 기억나지 않아?
프리먼, 이 바보.
불먼, 이 바보. 어, 뭐, 뭐야, 이거 엔딩 붕괴야, 설마, 이거?
그냥 난 널, 아, 근데 이럴 때는 기억하지 않아가, 어, 기억나지 않아가 그거야.
음. 어, 이럴 수가. 네가 어렸을 때 우리 처음으로 만났었잖아. 자, 내 이름은 버닐다. 버닐다. 여기도 있네.
버니에다가 마티, 그 저거 합친 건가?
네 꿈의 하녀지. 티히. 하녀? 만약 네가 나를 기억 못한다면 나는 네가 아무것도 기억 못한다고 생각할 거야. 그래도 상관없지? 아직 다음 방에 있는 펜, 펜 귄대는 만나보지 않았지?
이거 아무래도 펭귄이겠지?
그런 것 같아. 다시 만나게 돼서 기뻐, 마리. 뭐죠?
아무리 봐도 펭귄이겠지?
어, 그런 것 같다. 펭귄. 올. 어, 말하는 동,
내가 생각하던 펭귄하고는 다르지만.
<laughs> 말하는 동물들이 표지에 그려져 있는 하얀색 책이다. 이솝 우화.
안색책?
하얀, 한 나무와 소년이 표지에 그려져 있는 초록색의 책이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
아, 아.
쉘 실버스타인. 한 돼지와 소, 한 소녀와 돼지가 표지에 그려져 있는 파란색 책이다.
사실 그 책은 붉은 돼지!
아, 이거 한 소녀와 돼지? 그거 뭐지? 거미, 거미, 샬롯, 샬롯? 샬롯의 거미줄? 올! 올. 샬롯의 거미줄.
올.
올.
저거 나 제목은 알고 있는데 읽어보진 않았어.
잠자는 숲속의 미녀. 예쁜데? 삼 페이지. 마침내 그녀는 좁은 계단이 있는 낡은 탑에 도착했어요. 호기심 많은 그녀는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죠. 그녀는 문에 도착, 도착했어요. 문에는 작고 노란 키가 꽂혀 있었어요. 그녀는 그것을 돌려서 문을 열었죠. 이것까지 다 설, 설명을 해줘. 작은 방.
작은 방 안에서 한 노파가 앉아서 이마살을, 아마씨를 잡고 있었습니다.
이마살. <laughs> 이마살은 뭔데? 어?
이마살을 잡고 있었습니다. 같은 거겠지?
넘겨진다. 사 페이지.
잠, 잠자는 숲속의 미녀 사 페이지.
아마, 아마실?
이마살이겠지 아무래도.
아마실?
그러네.
거기서 뭐 하세요? 공주가 말했어요. 난 실을 잡고 있단다, 아가야. 노파가 말했죠. 정말 예쁘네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공주는 물레가락을 집어들었는데 그녀가 만지자마자 바늘이 그녀를 찌르고 공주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감정이다, 이 병신아!
<laughs> 감정이다! 오 페이지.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연히 한 왕이 사냥을 나가며 그 길을 지나칠 때였습니다. 왕이야? 마법에 걸린 그 년을 바라보고는 왕은 그녀가 잠에 빠진 걸로 알고 깨웠지만
기흥녀를 보고 기흥녀는 계속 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는 아름다운 그녀를 바라보면서 뭘 했을까?
뭘 했을까?
울었습니다. 피읍과 그의 혈관에 뜨겁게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laughs>
그는 기흥녀를 내려놓고는 사랑의 열매를 처음 수확했던 곳에 침대로 그녀를 침대로 뭐?
어머. 뭐?
뭐?
<laughs> 뭐?
뭐? 사랑의 열매를 처음 수확했다고? 뭐? 아니 이건 진짜 그런 의미인데?
뭐? 진짜 진짜 마지막.
이제 보니까 진짜 그- 그런 의미인데 이거?
잠자는 숲속의 미녀 육 페이지.
음, 음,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
니 두 명의 아름 은 아를 가요. 소년 한과 소년 소녀 한 이조. 하만 그의 아들은 저 밭요. 오 속에 아의 남 어쪼. 결, 아니, 국 나오게 된 여, 을, 을, 말이.
그 말이?
뭐지?
예, 왠지 이거 뉘앙스를 보니까
어? 삼 페이지. 육 페이지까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육 페이지부터 이제 안 보이는 것 같아.
올라가!
근데 왠지 이야기 흐름을 보니까 농담이 아니라 진짜 그런 쪽 얘기 같아.
헐, 세상에.
마지막에 보니까 뉘앙스가 좀 그런 느낌이야.
파란색 드레스를 입고 있는 소녀가 표지에 그려져 있는 하얀색 책이다. 파란색 드레스?
한두 개야?
파란색 드레스?
아, 그건가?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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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일곱 난쟁이 나온 게 뭐였더라?
백설공주?
그건가? 그거 아니, 그거 아닐까?
아니야, 백설공주는 노란색 쪽 아닐까? 위쪽은 아래, 아래쪽 보면은? 얘는 앨리스?
그런가?
앨리스인가?
아, 앨리스인가? 앨리스, 어, 잘 맞추네.
열, 열, 열. 소년이 괴물과 같이 놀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는 갈색 책이다. 이건 진짜 모르겠다.
토토로, 토토로.
<laughs> 괴물들이 사는 나라.
<laughs> 힝.
이건 진짜 모르는 거다. 힝. 털이 북슬북슬한 토끼가 표지에 그려져 있는 노란색 책이다. 뭐지?
토끼책이다.
벨벳 토끼 인형. 이 뭐지? 뭐 하는 애야? 얘도 말 걸어보자.
있다. 말이? 정말 네가 말이라고. 와, 이건 놀라운걸.
우리 몇 년 만이지? 예전에 마- 만났을 때에 비해 많이 컸네.
많이 컸지?
책 읽는 건 좋아해? 주위를 둘러봐. 어때? 근사하지?
펜귄델 저 밑에 <laughs> 이름 봐봐.
한번 복센도 만나보는 건 어때? 그녀가 매우 기뻐할 거야.
딱 봐도 여우구만.
자, 어서 가봐.
알았어, 갈게.
바로 쫓아내네. 신사야?
제발 꺼져 이러는 것 같아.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 문에 다 이거 그려져 있네. 토끼, 펭귄. 펭귄 봐봐, 또 여기 여우,
아, 그러네. 잘, 되게 잘 만들었다.
열. 갑자기 이 으, 음악이 되게 어레인지 돼 있어. 다 똑같은데. 마리? 마리? 정말 네가? 와, 못 알아봤어. 그 꼬맹이가 벌써 이렇게 크다니. 언제까지나 꼬마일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믿기지가 않는걸. 뭐 언제까지나 꼬마로 남는 일은 없겠지만 그렇고 말고. 우선은 보어리스와 먼저 대화하는 게 어때? 그 다음에 예전처럼 같이 게임을 즐기자고. 무슨 게임이요?
왠지 여기서부터 아오, <laughs> 이 음란마귀!
이 복도 끝에 계단으로 내려가면 문이 하나 보니, 보일 거야. 내 방 바로 옆에 있는 그 문이야. 네 방? 잠깐만. 보어리스는 정원에 있어. 이 복도 끝에 계나, 계단으로 내려가면 정원이 보일 거야. 그렇대. 밖은 어두워졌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보이던 구름들이 보이질 않는다. 어, 마리 목소리를 맞출 수가 없다.
사우루스건.
차라리 마리 목소리를 마행이 낼래? 얘 바로 옆에 있는 문? 어? 응? 여기 뭔가 있어.
응?
있어? 응? 벽 안에 숨겨진 문이 있는 것 같다.
뭘까? 벽 안에 숨겨진 문?
문 뒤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온다. 마치 누군가 당신을 부르는 듯하다. 부르는 듯하다. 뭐지? 어? 어서 오세요, 용사요. 어항 안에는 마치 뒤집힌 듯한 엔젤피쉬가 들어있어. 엔젤피쉬? 이 그림은 정말 기묘해.
기묘다.
기묘해! 아, 잠깐만. 조조부금, 조조, 조조부금을 안 다운받아놨다.
조조의 기묘한 몸. 유감스럽군.
짠넨.
진제 피씨가 눈에 걸리는데, 근데.
그러니까 뒤집혀져 있다며. 문이다. 문을 열어볼까?
아니, 그거보다 왠지 누가 얘를 부르는 것 같다 그랬잖아.
응. 더 이상 안으로 못 들어가. 아무것도 없어.
엔젤피쉬한테 말 걸어보자.
없어. 이거 말 걸면 그냥 들어있어. 이러고, 이거밖에 없어.
음,
일단 내려갑시다.
뭐지?
뭐야? 얘만 브금이 좀. 네 개의 구멍이 있는 문이다.
어, 마리. 자기야, 돌아왔구나.
자기.
보고 싶었어, 달링.
달링.
이곳은 정말 아름답지. 모두 당신을 위한 거야. 오늘 저녁에 다른 약속은 없지. 우리 함께 특별한 시간을 갖지 않을래, 자기야.
미친.
아예 전혀.
어, 마리. 자기야, 돌아봐, 자, 자, 나는 했던 말을 다시 하는 병신이다.
뭐 여기서 뭐 더 할 거 있나?
글쎄? 폭스인 이제 만나보고 오라 그러지 않았나?
응.
다시 가는 게 어때?
애가 아까 친구들, 어, 아, 어, 말 거는 거 맞네. 아, 마리 어서 와. 이 꿈은 재밌어? 티히. 혹시 바쁘지 않다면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이 조각상을 어떻게 배열해야 될지 뭐- 잘 몰라서. 응. 야호, 정말 고마워. 이 뒤에 있는 조각상들에게는 이야기가 있어. 두 여신이 한 남자에게 사랑에 빠져서 몇 년간 그 남자를 차지하기 위해 싸웠지.
하지만 난 전설 따윈 믿지 않아.
여신 중 한 명은 지하세계의 여왕이고 다른 한 명은 사랑의 여신이었어. 이 이야기를 뒤에 있는 조각상으로 표현해줘. 응? 네. 어떤 조각상을 둘까? 자신감 넘치는 조각상, 갈망하는 조각상, 상처받은 조각상.
아무것도 두지 않는다. 이거 사이드 쪽에도 둘 수 있는 건가? 양쪽 사이드에?
어, 어. 자신감이 넘친,
아니, 아니, 여기 맨 끝에 여기 이미 있는데.
이건 그냥 아, 없어.
여긴 안 되네.
응.
음, 이거 잘못 배우라면 죽거나 하진 않겠지?
글쎄 모르지. 자신감, 자신감 넘치는 건 아무래도 사랑의 여신 같은데. 일단, 일단은 사이, 남자를 가운데 두고 여, 양옆에 여자 두 명, 두 명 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신이 자기 때문에 싸우니까 남자를 가운데 두는 게 맞지 않을까?
어, 어.
상처받은 조각상이겠지?
당신이 여태까지 본 조각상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의 조각상이다. 맞는 것 같아, 사랑의 여신.
이게, 어,
자신감.
상처받은.
여기 남자, 노? 남자? 상처받은?
음.
오, 진짜네. 오. 멧돼지에게 공격받고 있는 한 남자의 조각상이다. 올.
왜 멧돼지?
갈망. 젊은 여자의 조각상이다. 과일과 채소 바구니를 들고 있다. 올. 됐어.
아, 페르세포네.
와우, 이거 정말 괜찮은데? 잘했어, 마리. 넌 정말, 정말 좋은 안목, 안목을 지녔는걸. 이런 일이 또 있으면 도움을 요청, 요청하도록 할게.
아, 아, 안, 안, 뭐, 아, 안묘, 아, 뭐, <laughs>
아, 안목, 안목, <laughs> 랄라. 에, 엠, <laughs> 목이야. 목, 아니, 뭐라고 해야 돼.
에, 엠모,
입이, 입이 안 풀렸어. 그래. 목보다는. 팽, 얘, 팽귄대한테 또
혀가 안 풀렸다 하자. 잘 왔어, 마리. 어, 버닐다에게 도움을 줬어? 너 정말 친절한걸.
꿈 꿨는데 하는 거는 따까리짓밖에 안 하는 것 같다.
저기, 그렇다면 혹시 나에게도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응.
정말 도와준다니 고마워. 오래전에 윌리엄스가 쓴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배부른 토끼에 관한 이야기였어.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 그 책이 무슨 색인지 내게 설명해 줄 수 있겠니?
그거 토끼?
흰색 아니었나?
아니, 너, 아니, 너 말고. 여, 여긴 것 같은데. 노란색 책?
음. 아, 노란색?
어, 맞아.
배부른 토끼?
응, 알아냈어.
오, 너 색이 무슨 색인지 알고 있어?
띄어쓰기는 무시하세요. 노라.
란, 색.
됐어. <laughs>
오, 맞아. 정말 잘했어, 마리.
뭐야?
사실 알고 있었어.
음, 사실 알고 있었어. 개 나빴네.
딱 그래 보이지 않아?
아, 저거 닭 되게, 저 고기 되게 맛있어 보인다.
너 사실 멧돼지 뒷다리다.
이봐, 꼬마 무슨 일이지? 너 버닐다와 귄대리랑 놀고 있는 중 아니었어? 그래, 나랑 노는 건 어때? 어떡해요? 응, 좋았어. 숨바꼭질 한 판 하자. 난 이 방 어딘가에 숨어, 숨을 테니까 넌 날 찾도록 해. 이번 판에서는 사십오 초 내로 찾아야 해. 얘는 어떻게 세는 거지? 준비가 됐으면 나에게 말하라고. 좋아, 시작하자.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
응? 응?
<laughs> 오!
니마,
나를 찾다니 잘했어.
니마 모셈 장난하셈?
너, 너 왜 여기 이렇게 숨어 있어요? 존나 잘 숨네. 그리고 여기 어떻게, 어, 어, 어떻게 아무것도 안 보이고. 잘했었구만. 다음에 한 판 더 하자.
예, 사실 저희, 저희 사실 찾은 적 없는데, 어,
어, 어, 어, 어. 여기 뭐 있나? 그냥 똑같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엔젤피쉬! 어디가!
이거,
요쪽으로 갔어.
아, 아,
어? 뭔가 이상한 게 있어. 당신은 그림을 만졌습니다.
아, 안 돼!
어!
아, 아무래도 이거는 현실로 가는 것 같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현실.
들어가 볼까?
마리가 느끼는 현실과 꿈의 그 차이가 있는 게 아닐까?
아, 아, 이게 뭐야? 나는 분명 이렇게 핑크핑크하고 막 밝은 분위기인 줄 알았는데.
일단, 음, 일단 여기를 조사를 다 끝마쳐보자.
여기? 여기?
아, 아니, 꿈의 세계.
그, 그래. 나, 난 분명히,
Welcome to the Dream이니까 이쪽이 꿈일 거야.
음, 난 분명히 이건 엄청 밝고, 아, 행복한 그림이, 그림이, 아, 행복한 그림이란다. 세상인 줄 알았는데. 이 그림은 정말 기묘해.
음.
쳐줘!
빠람빠람빰빠밤, 빠람빠람빰빰.
보어리스.
안녕, 내 사랑 마리. 이 꿈은 재미니?
아니.
아휴, 그렇구나, 마리. 더 재밌는 걸 원하는 거니?
<laughs>
즐거운 일을 하기 위해선 내가 좀 더 기다려야 하는 게 걱정돼, 마리. 친구들이랑 놀고 있어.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니까.
놀고 있으래. 한 번 더 놀아야 되나?
뭐 열쇠 숨기고 있는 건가?
노는 거 해봤자 따까리 집밖에 안 하잖아. 빰. 어, 뭐야. 여기 뭔가 새겨, 이게 있는데? 랄라. 어, 마리 또 왔구나. 너를 찾고 있어서. 티히. 뒤에 조각상들에 관한 일인데 다시 한 번 더 도와줄 수 있어? 야호, 좋았어. 저기 보이는 조각상들은 각자 뭔가를 쥐고 있어야 돼. 하나는 꽃, 다른 하나는 붉은 열매, 그리고 하나는 금빛 열매. 문제는 말이지, 나는 이 조각상들이 무엇을 쥐고 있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단 말이야. 그러므로 나 좀 도와줬으면 해. 안녕, 마리. 아니, 괜찮아. 음. 그렇다는 거군요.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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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을 둘 수 있다고?
붉은 열매, 꽃, 금빛 열매. 붉은 열매는 얘한테,
얘한테 금빛 열매를, 얘한테 금빛 열매 아니었나?
얘한테 붉은 열매 줘야지. 죽었으니까.
아, 아, 아. 그리고 사랑의 여신에게, 어, 금빛 열매.
얘한텐 꽃, 꽃,
이게 신화를 배경으로 아마 쓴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음. 어, 아닌데?
어, 어라?
어라? 얘 붉은 열매 맞는 것 같은. 그럼 꽃이랑 금빛 열매인가? 과일, 과일 바구니 들고 있, 있었다는 거.
아, 아, 맞아.
맞네. 야호, 잘 맞춘 것 같은데 수고했어, 마리.
어.
너에게 도움을 청해서 다행이었어. 티히. 마리아, 이곳 경치 정말 예쁘지? 아침이다. 달이 흐릿흐릿하게 떠있다. 그리고 멀리 떨어진 산이 보인다. 얘는 여기서 계속 빗자루질만 하고 있어? 이제 펭귄들한테 갑시다. 펭귄.
재밌는 책이 많다는 건 삶의 기쁨이지. 마리, 나에게 책 몇 권을 찾아줄 수 있어? 딱 두 권이면 돼. 그 책들이 나를 정말 많이 괴롭혔는데 좀처럼 찾을 시간이 없어서 말이야.
그래.
좋아. 내가 찾고 싶은 첫 번째 책은 교훈이 담긴 이야기가 있는 하얀 책이야. 누가 쓴 이야기지?
이솝우화겠지? 교훈이면은?
어.
하얀색 책에다가. 응, 알아냈어. 이소...
우화까지 칠 거 아니지? 아, 맞아. 그거야. 잘했어, 마리.
또 다른 책은 작가 이름이 쉘로 시작하는 초록색 책이야. 책 제목을 다시 말해줄 수 있겠니?
쉘?
어, 초록색.
아니요, 화이트. 어, 여거다, 여거다.
이거다. 아, 아낌없이 쉘 실버, 실버스타인.
아낌없이 주는 나무. 어, 알아냈어.
예, 아낌없이 준 나무.
책 제목이 뭐지? 띄어쓰기는 무시하세요. 정말 제목이 길어요.
정말 제목이 길어요.
아낌, 어, 어, 비읍시옷, 시,
이거 알만툴 퀄리티는 아니지?
그러게. 알만툴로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않나? 아낌없이 주는 나무. 맞지? 어.
맞았어. 정말 고마워 마리. 열심히 찾았구나. 그렇지?
아니?
그게 맞는 것 같아. 이제 읽으러 가봐야겠어. 좀 더 둘러보고 싶다면 둘러봐도 좋아.
천사?
전사는 그녀를 환한 빛과 햇살의 방으로 인도했습니다.
응? 이제 이 아줌마.
아, 아.
언니, 언니랑 놀면 되나? 언니 또 놀아요! 이바꼬마, 다음 판 할 준비는 됐나? 응. 좋아, 이번에는 이십오 초뿐이라고. 출비, 준비됐지? 출발? 이번에는 요쪽에 있었으니까 요쪽으로 가자.
뒤는 어떻게 되지? 저기다.
어, 찾았다. 오, 나를 찾다니. 거기.
왜 이렇게 못 숨으세요?
<laughs> 그러게요. 잘했어, 꼬마야. 정말 생각보다 대단한걸. 끝이야? 이제 다 놀았으니까 얘는
한번 다 돌고, 아, 여기 이 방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엔간에서는. 그리고, 어,
보리스. 응.
안 되는 것 같아. 돌아온 거 환영해, 자기. 친구들이랑은 재밌게 놀았어. 그런데 아직 시, 시작할 시간이 아니야. 아, 여전히 몇 가지가 부족해.
아, 또 따까리짓 해야 돼?
마리, 네가 씨앗 세 개를 내 친구들에게서 얻을 수 있다면 우린 같이 꿈의 깊은 곳까지 갈 수 있어. 안 되지 않아?
응?
한번 친구들에게 부탁해보는 게 어때? 틀림없이 줄 거야. 마리는 정말 좋은 애니까. 기다리고 있을게.
가자.
아, 아까 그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꿈에 너무 깊숙한 곳까지 빠지지 말라고 하지 않았었나?
씨앗을 얻어야 된다니. 아, 그러게. 아, 잠깐만. 나 잠깐.
일단 들어가기 전에 어 그러면은 현실 먼저 조사를 하자.
파트 끊어야 돼, 파트.
어.
잠깐만, 파트를 끊어야 돼. 그러면은 다음 파트에 현실을 뭐냐. 야, 인생 게임이 안 보여. 찾아봐. 일단 <laughs> 잠깐 이거 끝나는 것 같아. 그냥 보이는 대로 했는데 어쨌든 다음 파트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